한빛입니다. 오늘은 네, 또 배합 연구를 할 건데요. 네, 흑요석 아머 더 올려보겠습니다. 네, 십이가 됐네요. 쉴드 상한가도 올랐고요. 십삼. 오호, 지명타. 네, 지금 십사까지 올랐습니다. 네, 아까 육백구였는데 쉴드 상한가가 육백사십칠이 됐습니다. 꽤 많이 올랐죠? 이렇게 한번 한번 딱 보이는, 보이게 오르는 재미로 네, 재밌게 하네요. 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